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장점을 찾아주는 남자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유명인 사주분석. 오늘은 배우 한소희 씨가 되겠습니다. 한소희 씨는 인기 여배우고 올해 스물아홉 살이에요. 그러니까 이분이 연기 인생에서 지금 나이로, 나이로 보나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전성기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분이 최근에 대출 없이 십구억 원대의 고급 빌라를 구매했다고 합니다. 구리시에 있는 빌라라고 하는데요. 구리시는 서울이나 마찬가지죠. 그 서울 바로 옆에 붙어있는 곳인데 빌라가 십구억이나 되는데 이곳을 현금으로 다 구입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소희 씨가 돈도 많이 벌고 그리고 지금 현재 인기도 많은 배우인데, 그렇다면 한소희 씨가 얼마나 사주가 좋길래 지금 이렇게 잘 나가고 있는지 사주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소희 씨는 드라마 부부의 세계로 이제 그 이름을 알렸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머니가 이제 비투 사기 논란에 있었는데 그때도 오히려 응원을 받고 잘 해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십구억 원대의 고급 빌라를 구매했다고 알려졌습니다. 그러면 이분의 사주가 갑술년 을해월 무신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일단 여러분들이 이 사주를 딱 봤을 때 기본적으로 좋은 사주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일단은 화기운이 없어요. 화기운이 없으니까 어머니 복이 없겠죠. 여기에서 인성운이 화기운인데 화기운이 없기 때문에 어머니 복이 없습니다. 다섯 살 때 부모님이 이혼해서 할머니께서 길러줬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런데 그 삼 주만 봤을 때에는요, 여러분들이 이제 사주를 딱 보면서 아, 이 사주가 뭐 좀 굴곡이 있느냐 아니면 좋은 사주냐 나쁜 사주냐 이런 걸 봤을 때 일단 일간을 기준으로 일주를 기준으로 뭐 충이 발생하지도 않고 삼형살 같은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오행이 화기운만 빼놓고는 다 한두 개씩 골고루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봤을 때 아, 이 사주가 비교적 그 구성이 좋은 사주구나, 수준이 높은 사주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에 뭐 삼형살이 있다든가 뭐 지지충이 있다든가 아니면 한쪽으로 너무 지나치게 치우쳐졌다든가 그랬을 때는 좀 굴곡을 느낄 수 있는데 이 사주는 그렇지 않다는 거, 이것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분이 이천십육 년도부터 이제 활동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임신대운서부터 이제 연예인으로서 그 활동을 하기 시작했는데 이 임신대운을 보면 수기운하고 금기운이고요. 이 수기운하고 금기운이 재성운하고 식신상관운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 사주 구성이나 아니면은 이 대운의 흐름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식신상관운하고 재성운이 이렇게 붙어서 들어오잖아요. 그럴 때에는 많은 기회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분의 사주를 보면 이 지지에도 식신상관운하고 재성운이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이럴 경우에 재물취득에 유리하게 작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재성운이라는 건 돈, 결과물을 나타내거든요. 근데 식신상관운이라는 것은 이 결과물을 얻기 위한 활동력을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든지 이 결과물만 딱 있다고 해서 그걸 내가 가져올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 결과물을 내 걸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그런 행동을 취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물론 이 식신상관운이 없고 재성운만 있는 경우에는 내가 일하지 않고 결과물만 있는 거니까 그럴 경우에는 불로소득을 얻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부모님에게 상속을 받는다든가 아니면 부동산을 샀는데 이것이 막 폭등을 한다든가 뭐 이런 경우도 있기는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이제 정상적인 경제활동을 통해서 돈을 벌 때에는 이 식신상관운하고 재성운이 이렇게 이제 구성이 좋게, 구성이 좋다는 얘기는 붙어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재성운, 식신상관운은 엄청 많은데 세 개인데 재성운은 하나라든가, 하여튼 이렇게 식상운하고 재성운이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물론 이 수기운이 월지에 있으니까 좀 강하기는 하지만, 그리고 이제 식신상관운보다는 재성운이 좀 더 강한 게 좋겠죠. 왜냐하면 내가 그 활동을 해가지고 그 결과물이 활동한 거에 비해서 많다는 얘기니까 이 식신상관운보다는 재성운이 좀 많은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좋은 구성을 갖고 있을 때 재물 취득에 유리하다고 봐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자본주의 사회에 살면서 재물, 재물 취득에 유리하다는 얘기는 내 하는 일이 잘 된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자본주의잖아요. 근데 내가 내 사주 자체가 돈을 벌기에 유리해요. 그렇다면은 일단은 뭐 돈을 한 푼 두 푼 번다, 뭐 남들보다 조금 더 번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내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는 일이 수월하게 잘 풀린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죠. 거기에다가 이제 대운도 이제 식신상관운하고 재성운이 열세 살서부터 서른두 살까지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사주가 시주는 어떻게 됐는지는 모르겠으나, 그리고 이 삼 주만 봤을 때에는 신강한 사주라고 보기도 어렵잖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사주 구성이 좋고, 그리고 대운의 흐름도 이렇게 이제 돈을 나타내는 재성운하고 식신상관운하고 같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럴 때에는 하는 일이 잘 풀린다 이렇게 봐야죠. 그러니까 지금 이 한소희 씨의 사주를 이제 대운을 이렇게 쭉 봤을 때에도요, 나쁜 운이 별로 없어요, 이 사주는. 그리고 일지가 신금이니까 만약에 올해처럼 임인년이다, 그래서 지지가 인신충이 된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때요? 충격의 강도가 거의 없습니다. 일지가 금기운이고 들어오는 게 목기운이잖아요. 그러면 일지가 극을 하는 거지, 도끼로 나무를 찍잖아요. 극을 하는 거지 극을 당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올해처럼 뭐 지지충이 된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거의 뭐 크게 영향이 없어요. 다만 그 이 무신일주에서 신금이 배우자궁이거든요. 근데 올해는 이제 인신충이 되니까 거기에다가 이 인목이 뭐예요? 인목이 목기운이니까 관성운으로 남자를 나타낸단 말이에요. 올해는 남자운이 별로 안 좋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남자운이 아예 안 들어오는 게 아니라 들어와서 충을 받거든요. 그러면 올해 내가 이제 남자를 사귈 수는 있는데 그 남자와 사귀다가 깨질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임인년이 이 관성운이 충을 받으니까 남자운에 있어서는 좀 불리하게 볼 수 있는데 나머지는 어때요? 나머지 뭐 내가 활동을 하고 돈을 벌고 뭐 이러는 데 있어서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충이라 그래서 무조건 안 좋은 게 아니고요. 그 충의 모양새를 잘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한소희 씨의 사주는 여기에 보시면 남자를 나타내는 목기운이 이렇게 천간에 두 개가 붙어 있는데 구성도 비교적 좋다고 볼 수 있어요. 거기에다가 그 재성운하고 식신상관은 또 구성이 좋고, 그렇기 때문에 화기운만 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이 시주의 화기운이 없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가 뭐 비토 사기 논란에 사기 논란이 되면서 나까지 피해를 보고 뭐 그렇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어릴 때 이제 부모님이 이혼을 했으니까 그걸 감안한다면은 이 엄마 복은 좀 없어 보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흘러가는 대운이 아주 괜찮게 흘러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일 년은도 올해 내년 이렇게 목기운이 주로 들어오긴 하지만 목기운이 계속 들어온다는 건 또 어떻게 해석을 해야겠어요? 그만큼 남자운도 이제 결혼 적령기가 됐으니까 남자들도 계속 들어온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구성으로 봤을 때 이 사주는 그렇게 특별히 뭐 흠잡을 만한 게 없어요. 그리고 이제 유금이 들어올 때 신유술이 되면서 이 식상운이 강해지거든요. 그러면은 열세 살서부터 스물두 살까지 유금이 들어오면서 이 금기운이 강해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식신상관운이 강해졌으니까 그 한소희 씨가 좀 열세 살서부터 스물두 살까지는 좀 굴곡이 있었다, 이렇게 봐야겠죠. 굴곡이 있었다고 봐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식상운이 너무 강해지면 남자운이 좀 약해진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구성으로 봤을 때 화기운이 없는 그런 단점은 있지만 흘러가는 대운이라든가 여러 가지 점에서 그 장점이 많은 사주고, 거기에다가 이제 배우로서 또 성공을 했으니까 이십 대에 많은 돈을 벌어서 적지 않은 돈인데 이 현금으로 빌라를 구매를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배우 한소희 씨의 사주 분석이었습니다. 한소희 씨의 사주가 비교적 좋은 구성이고, 그리고 뭐 일년운이라든가 앞으로의 대운이라든가 여러 가지 점에서 긍정, 긍정적으로 볼 수 있고, 특히 서른두 살까지 목기운이 계속 들어오는데 이 목기운이 모두 남자에 해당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배우 한소희 씨의 사주 분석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